교면 방수공법. 교면에는 교통 차량에 의한 반복하중, 진동, 충격, 전단 등의 역학적 작용과 온도 변화 등의 기상작용, 바닥판의 수축 팽창 등이 복잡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파손되기 쉬운 부분에 속하는데, 교면 방수는 이러한 이유로 인한 콘크리트교의 blow-up, 강교의 부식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교량 구조물 내구성 확보를 위해 꼭 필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어. 교면의 방수공법에는 침투식 방수, 시트 방수, 도막식 방수, 복합식 방수가 있는데 이제부터 차근차근 알아가 보자. 먼저 침투식 방수는 콘크리트 슬래브 표면 미세공극에 방수재를 침투시켜 방수막을 형성하는 방법이야. 이 공법은 시공이 간편하고 공사비가 저렴하지만 고강도 콘크리트의 경우 침투 깊이 확인이 곤란하여 품질 관리가 어렵고 크랙에 대한 대응성이 취약한 편이지. 또 시트 방수는 프라이머를 도포 후 시트 방수재를 부착하는 방법인데 방수성이 균일하고 시공이 용이하며 시트가 연성으로 균열 진동에 대한 내구성이 우수하지만 에어포켓 발생으로 들뜬 부위가 발생하거나 밀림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고 공사비가 비싼 편이기도 하지. 도막식 방수는 합성고무로 이루어진 방수 도막재를 도포하여 방수를 하는 방법으로 접착력과 내구성이 우수하고 방수성도 우수한 편이지만 불균일한 도막이 형성될 수 있고 아스팔트 골재로 인한 펀칭 현상이 발생될 수 있으며 공사비가 고가이고 보수가 곤란한 방법이기도 하지. 또 복합식 방수는 양면 샌드가 부착된 방수 시트 부착과 개량 아스팔트 컴파운드 도포를 동시에 실시하여 방수를 하는 방법인데, 이 방법은 기계화 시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공 품질이 양호하고 도막 방수와 시트 방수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으며 바닥판과의 접착력도 우수하지만 시공 시 장비 수배 및 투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제한사항이 있는 공법이겠어. 그럼 마지막으로 교면 방수 시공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볼까? 먼저 교면 방수 시공 전 바닥면에 요철이 있다면 제거해야 하고 laitance, 이물질 등의 청소를 철저히 해야 되겠지. 또 방수재 배합비와 도포 횟수, 도막 두께는 반드시 준수해야 하고 고온 다습하거나 직사광선이 강할 때, 또 동절기 5도씨 이하에서는 시공을 자제해야 하며 방수재 양생 시에는 강한 일사광을 피하기 위해 양생막을 설치하고 정해진 양생 시간을 준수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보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